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반듯하고 살기 좋은 곳에 신도시까지 개발 중이라 희소식이 있는 널찍하고 저렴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상태 좋은 단독주택이 반토막에서 더 떨어져 34% 금액 난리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181평인데 주택 앞으로 국유지가 300평 접해 있어 실사용 면적은 480평으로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46평, 알뜰한 가격으로 널찍한 귀농귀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물건지 인근으로는 신도시가 개발 중에 있어 더욱 반가운 매물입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떨어져 반의 반값보다 싸게 나온 매물입니다. 땅값 집값 따지지 않고 너른 토지에 깔끔한 단독주택이 단돈 9천만 원대로 나온 매물입니다. 이 땅과 집의 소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의 자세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을 찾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하차선 도로에서 진입하면 됩니다. 주택은 단층 단독주택이고 주택 앞으로 널찍한 도로가 접해 있어 진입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외관상 보기에도 아주 멀쩡해 보이죠? 주택 입구 쪽으로 여기는 국유지 도로이고 300평 정도 됩니다. 공짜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는 181평이어서 실사용 면적은 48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경수와 잔디로 주택을 잘 가꾸어 관리하고 계시고요. 주택 외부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으로 폭이 3에서 4m 정도 되는 널찍한 도로가 있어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여기는 주택 입구입니다. 주택 잘 살펴보시면 정말 헐값에 넘기기에는 아까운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 갖추어진 알뜰하고 쓸모있는 귀농귀촌 주택입니다. 주택 앞으로 목재데크가 시공되어 있고 비가림 차양도 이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외관상 주택의 상태는 아주 멀쩡합니다.
오늘의 매물 토지는 181평이고 주택은 28평, 뒤편에는 창고 18평, 건물의 면적은 46평이고요. 모두 포함하여 9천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주택은 ALC 블럭 구조, 화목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2년도입니다. 주택 뒤 창고가 있고요. 쓸모있는 널은 면적 18평이고 창고도 매각에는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 주변에는 신도시가 개발 중이어서 위치적으로는 아주 매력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물 관심 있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위치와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오늘의 물건은 상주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소재지는 경상북도 예천군 호명읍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는 위로는 영주시, 아래로는 상주시, 오른편으로 안동시, 왼편에는 문경시가 있습니다. 물건지 왼편으로는 중부 내륙 고속도로, 오른편으로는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으며 아래로는 서산 영덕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어서 물건지로 접근성은 좋습니다. 예산군청과의 거리는 13분 정도 거리이며 읍사무소는 5분 정도 거리에 있어 물건지는 읍사무소 생활권에서 웬만한 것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건지 10분 거리 인근에는 아파트도 있고 주거생활이 편하게 웬만한 편의시설은 모두 갖춰져 있고요. 신도시가 개발 중이어서 편의생활시설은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옥션통은 세일 중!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이고 면적은 181평. 토지의 전체 감정가는 2억 1,100만 원입니다. 주택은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ALC 블록 구조 싱글 지붕. 주택의 면적은 대략 28평 정도 되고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2년입니다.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5,600만 원 정도입니다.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요. 제시외 건물 창고는 18.45평, 감정가는 320만 원 정도이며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와 건물의 총 감정가는 2억 7,100만 원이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반의 반값보다 더 떨어져 현재는 34%, 안타까운 금액 9,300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930만 원 정도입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12월 16일 오전 10시이며 현재 4차 진행 중입니다.
오늘 매물 약 2억 7천만 원짜리 매물이 반의 반값보다 더 떨어져 1억도 안 되는 가격 9,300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상태 좋은 단독주택이 9,300만 원이고 이번 차 유찰되면 다음 차 5차는 6,500만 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것입니다. 오늘 매물 주인이 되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경매. 그래서 필수시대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정평가 이어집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고요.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 대입니다. 주택 앞으로 국유지가 300평 정도 접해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480평 정도 됩니다. 주택 남측으로는 폭 3에서 4m 포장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입니다. 감정평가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ALC 블록 구조, 싱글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사이딩 판넬 마감 등, 내벽은 벽지 마감 등, 바닥은 내장 바닥재 마감 등, 창호는 샤시 창호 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용 상태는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 배수 설비, 화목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부합물과 종물은 창고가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부와의 차이와 기타 참고사항은 기재 내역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분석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임차관계는 이어질 권리분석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으니 계속 시청해주세요. 경매는 매각물건 명세서가 중요하죠? 낙찰을 받아도 안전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옥션통에서는 전입세대 열람을 신청하여 볼 수 있는데요. 전입세대 열람이 발급되어 있으니 확인해보면 임차인이 2명 기재되어 있으니 살펴봐야겠죠? 최근 11월 7일에 발급되었으니 최신 정보입니다. 2명 중 1명은 채무자이고 다른 1명은 말소 기준일보다 늦게 전입되어 있으니 대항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못 받은 돈이 있어도 낙찰자에게 물어달라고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임차인 문제 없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할 사항이 기재되어 있죠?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목록 지상에 이동 가능한 컨테이너 소재하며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임대차 관계에 미상의 점유자가 있다는 점 기재되어 있습니다. 미상의 점유자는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대항력은 없으니 인도명령 대상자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도 살펴보아야죠. 말소가 되는 기준권리 밑으로 모두 말소되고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땅집 정보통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알림을 전체 설정으로 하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경매하고 싶은데 망설여지세요? 어려워 마세요. 경매 입찰을 도와드립니다. 경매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2688-6426번 연결되면 3번을 눌러요. 지금 상담해 드릴게요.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